칠월 이일 바둑아, 오늘이 며칠? 칠월 이일. 몇 호일? 오늘이 몇 호일이라고 물어보잖아. 몇 호일? 응? 장마가 온대잖아, 내일부터. 장마가 오면 이 보리가 아직 밀이랑 안 말라서 이걸 덮어야 되지 않겠어? 이게, 이게 막 해놓으면, 음, 덜 말라가지고 말이야. 덮어야 될 건데, 내일부터 장마가 온대잖아. 장마가. 바둑 이거 하나 가지고 되겠나?
이게 바람이 불면 훅 하고 날아갈 거야, 그지? 바둑아, 이게 좋은 방법이었겠나. 쉬, 덜커덩거리겠는데. 캄, 바둑이로 와. 기분 좋게 달려와야지, 빨리 와. 너 담비한테 물려간다고.
너는 세상 물정을 몰라 임마. 담비가 담비가 너 정도는 눈 감고 물고 올라간다고 나무로. 너는 아직 사람으로 치면 서른 살 되는데 세상 물정을 모른다고. 그러니 운동할 땐 빼고 얘가 안에서 잘 놀아. 알았어? 야, 이렇게 벌써 찐득이가 묻었냐? 응? 이리 와봐. 멧돼지 놀이 한번 할까? 단장을 잘해야 될 거 아니야? 야, 금 찐득이 봐라.